병영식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모두 이걸 짬밥이라고 부릅니다. 남은 음식을 상징하는 짬에 밥을 붙일 정도고 보통 국은 된장국이지만 이것도 똥국이라고 불렸죠. 그만큼 음식 쓰레기급으로 상태가 안 좋고 맛대가리가 없단 얘기였는데요. 저도 현역 때 저녁에 백숙 같은 거 나오면 px로 달려가 냉동식품이죠. 바로 이 조합으로 대신해 주곤 했더랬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요 정도 밥과 국 기본에 사 찬, 반찬 네 가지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거기에 직접 군대에서 취사병이 조리하던 방식에서 경쟁 방식으로 위탁업체에서 입찰해서 만드는 방식이 늘면서 전문 업체가 만들다 보니 확실히 맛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이건 공군 십일 전투 비행단의 위탁업체였던 풀무원이 만든 예시, 급식의 만족도가 무려 구십칠 퍼센트였대죠. 훌륭해 보이네요. 대한민국 군인의 병영식은 하루에 일 인당 만 삼천 원 정도, 세 끼니까 한 끼에 사천삼백 원 정도 든다는 거고요. 먼저 천구백구십사 년엔 플라스틱 식판에서 스테인레스 식판으로 바뀌더니 천구백구십오 년까진 몇 년간 묵은 쌀로 분류되는 통일미가 사라지고 일반 쌀로 바뀌었고 천구백구십칠 년부터는 일식 삼 찬에서 사 찬으로 반찬도 하나 더 늘어났고 중간에 잠깐 아이엠에프 때 일 년 동안 삼 찬으로 줄었다가 다시 사 찬으로 복귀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나라 경제가 중요한 법입니다. 거기다 제일 중요한 게 이 밥이죠. 갓 지은 밥 하나 있으면 거기 김 하나 싹 싸먹거나 스팸 한 조각만 얹어도 어우 끝 아니겠습니까? 요 밥이 구십 년대까진 증기에 쪄먹는 이른바 찐밥이었으나 이천일 년부터 쿠쿠, 쿠첸으로 상징되는 압력솥밥이죠. 가스 압력식으로 바뀌어서 밥맛이 월등히 개선됐다고 하고요. 이천삼 년부터는 최초로 보리 빼고 흰쌀밥만 제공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